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께서 바리사이들에게 말씀하셨다. 나는 세상의 빛이다. 나를 따르는 이는 어둠 속을 걷지 않고 생명의 빛을 얻을 것이다. 바리사이들이 당신의 자신에 관하여 증언하고 있으니 당신의 증언은 유효하지 않소 하고 말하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르셨다. 내가 나 자신에 관하여 증언하여도 나의 증언은 유효하다. 내가 어디에서 왔고 어디로 가는지 알기 때문이다. 그러나 너희는 내가 어디에서 왔는지 또 내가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한다. 너희는 사람의 기준으로 심판하지만 나는 아무도 심판하지 않는다. 그리고 내가 심판을 하여도 내 심판은 유효하다. 나 혼자가 아니라 나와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함께 심판하시기 때문이다. 너희의 율법에도 두 사람의 증언은 유효하다고 기록되어 있다. 바로 내가 나 자신에 관하여 증언하고 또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도 나에 관하여 증언하신다. 그들이 예수님께 당신의 아버지가 어디 있소? 하고 묻자 예수님께서 대답하셨다. 너희는 나를 알지 못할 뿐만 아니라 나의 아버지도 알지 못한다. 너희가 나를 알았더라면 나의 아버지도 알았을 것이다. 이는 예수님께서 성전에서 가르치실 때에 헌금함 곁에서 하신 말씀이다. 그러나 아무도 그분을 잡지 않았다. 그분의 때가 아직 오지 않았기 때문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참 예수님, 오소서. 성령님 새로나게 하소서. 예, 사랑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께서는 단호하게 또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나는 세상의 빛이다. 나를 따르는 이는 어둠 속을 걷지 않고 생명의 빛을 얻을 것이다.
요한복음 오 장에서 예, 이제는 벳자다 못가의 병자를 안식일에 치유한 것을 두고 그 뒤로부터 사람들은 예수님을 박해하기 시작하죠. 그 뒤에 예수님께서는 당신에 관하여 또 증언을 하기 시작합니다. 특별히 요한복음 육 장에서 당신이 살아있는 생명의 빵임을 사람들에게 증언하고, 그러는 가운데 우리는 어제 복음에서 이어서 듣듯 또 간음하다 현장에서 잡혔던 여인들과의 여인들에게 베푸시는 자비에 이어 바로 당신이 이 세상의 심판자가 아니라 빛으로서 올바른 또 세상의 구원을 주러 오셨음을 분명히 선언하시죠. 하지만 그 증언을 율법학자들과 바리사이들은 받아들이려 하지 않습니다. 그렇게 주님께서는 겉이 아니라 바로 너희들의 눌린, 열린 이 외적인 것이 아니라 올바른 신앙의 눈으로 나를 알아본다면 너희들이 그토록 기대했던 모세가 또 새롭게 올 그 예언자를 얘기했던 것이 바로 나임을 알 것이다 라고 주님은 증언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주님은 당신을 표현하실 때 예, 유일한 생명의 길임을 바로 정관사를 붙여서 표현하죠. 따라서 요한복음을 보면 이 에고 에이미 형식이 있죠. 나는 무엇 무엇이다. 그래서 나는 길이다. 나는 진리다. 나는 생명이다. 나는 생명의 빵이다. 나는 양들의 문이다. 나는 빛이다. 이 앞에 보면은 유일하다라고 쓸 수 있는 정관사가 붙죠. 따라서 여러 개의 길 중에 하나가 아니라 구원의 길로 가는 유일한 길이다. 생명, 그 많은 생명이 아니라 유일하게 온 세상의 모든 생명을 다스리고 줄 수 있는 그 유일한 생명이다. 그렇게 오늘 빛도 세상의 그 수많은 빛이 아니라 참된 유일한 빛이다 라는 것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세상에 존재하는 여러 가지 빛 중 하나가 아닌 유일하고 절대적인 빛이 바로 주님이십니다. 이 빛은 단지 어두운 방을 환하게 비추는 그런 물리적인 빛이 결코 아닙니다. 죄와 절망, 죽음의 어둠을 몰아내는 생명의 빛입니다. 요한복음 삼 장을 통해 예수님께서는 이 세상의 빛이 세상에 왔지만 사람들은 그 빛을 받아들이지 않았다라고 했죠. 자신들이 한 행동이 악하였기 때문입니다. 그러는 가운데 오늘 일독서 가운데 우리는 그 빛과 대조되는 모습을 분명히 바라보게 되죠. 두 원로는 수산나라는 한 여인을 예, 모해하고 예, 그 여인을 예, 고난의 길로 어찌 보면 죽음으로써 예, 단죄하고 심판하는 그 길로 가지만, 수산나는 하느님 가운데서 올바른 빛의 길을, 자신에게 죽음이 온다 하더라도 그 순간 하느님께서 가르쳐주신 구원의 길로 나아가는 올바름을 선택하게 됩니다.
두 원로에게 타협하여 예, 자신의 그 음욕으로 맡기는 더러움을 추구하기보다 정결함의 덕을 추구하며 차라리 죽음을 맞이하겠다라고 했던 이 수산나의 거룩함 앞에 예, 이제 하느님이 올바른 심판을 보여주시죠. 바로 빛이 그 죄악과 더러움을 이겨내는 올바른 세상의 구원의 길을 명확히 보여주는 것을 바라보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어둠은 빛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 빛이신 주님의 그 올바른 삶의 길을 선택하는 이들은 분명 주님께서 보여주시는 올바른 구원의 길로 나아가게 됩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크고 작은 어둠 속을 지날 때가 많습니다. 건강의 문제, 또 가족 간의 갈등, 관계의 단절, 혹은 혼자만이 아는 내적인 어두움이나 또 외로움, 죄책감 속에 우리는 한 줄기 빛이 간절해질 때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런 우리에게 오늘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나를 따르는 이는 어둠 속을 걷지 않을 것이다. 이 말씀은 단지 예수님을 믿으면 모든 문제가 다 해결된다 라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 어둠 속에서도 길을 잃지 않게 해주시겠다는 약속입니다. 분명 시련과 고통은 있지만 그 가운데서도 마지막 주님과 함께하는 가운데 예, 분명히 진리는 드러나고 진실함 속에 주님이 구원의 길로 우리를 이끌어 주심을 우리는 확실히 믿고 있기 때문에 그 어둠을 이겨내며 그 길을 걸어갈 수 있는 것입니다. 빛은 우리에게 방향을 제시해 줍니다. 우리가 어디로 가야 할지를 보여줍니다. 때로는 발밑을, 때로는 앞날을 비춰주며 두려움 없이 걸을 수 있는 용기를 주시죠. 사막의 골짜기, 어둠의 골짜기를 걷는다 해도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두려울 것이 없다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죽음의 골짜기 그 끝을 걸어도 우리가 주님이 내 옆에 함께하고 있음을 믿는다면 외적인 어둠이 우리가 아무리 짙다 할지라도 그 가운데 우리는 그 빛을 분명히 바라보고 또 인식할 수 있습니다. 빛은 생명과 직결이 됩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씨앗이 자라기 위해서는 햇빛이 꼭 필요합니다. 아무리 흙이 좋고 물을 잘 줘도 햇빛이 없으면 씨앗은 싹을 틔우지 못하고 말라 죽습니다. 식물이 빛을 받아 광합성하며 스스로의 영양분을 만들어낼 수 있듯 우리의 영혼도 주님의 그 빛을 받지 않는다면 참된 영적인 성장을 이루어 갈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집을 고를 때 여러분들은 남향집을 대부분 선호하죠. 왜 그렇습니까? 남향집이 빛이 잘 들기 때문이죠. 햇볕이 잘 들어야 집안이 밝고 마음도 더 우울하지 않고 또 기쁨을 간직하게 됩니다. 또 건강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이처럼 우리는 육체적 건강을 위해서 햇빛을 찾습니다. 그렇다면 육체적인 영향보다 더 영적으로 우리에게 중요한 우리의 영혼의 상태의 건강을 위한 주님의 빛을 얼마나 찾고 있는지를 돌이켜볼 필요가 있을 겁니다. 빛은 멀리 있는 것이 아닙니다. 주님의 말씀 안에, 성체 성사 안에, 그리고 이웃을 향한 사랑 안에 예수님의 빛은 언제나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번 사순시기 이제 부활을 앞둔 예수님의 자기의 증언이 계속 이어집니다. 사람들은 계속해서 예수님의 증언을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그들이 빛이 아닌 자신의 악함 가운데 그 빛을 대면할 힘을 잃었기도 하겠지만, 어찌 보면 그들의 행실이 악하였고 또 외적인 것만을 바라보려고 했던 그들의 완고함이 그 진실을 마주할 힘을 잃게 하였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또 부활을 앞두고 우리 모두 예수님의 빛 앞에 우리 자신을 다시 한번 잘 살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주님은 우리를 심판하거나 단죄하기 위해 오신 분이 아닙니다. 우리가 빛 가운데 올바른 성장을 할 수 있도록, 우리가 참된 자유 가운데 또 구원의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깨우쳐 주시기 위해 또 우리에게 빛을 비춰주십니다. 그렇게 우리도 그 주님의 빛 가운데 기쁨을 누릴 수 있어야겠습니다. 빛이신 주님, 저희가 세상의 어둠에 휩싸여 길을 잃을 때가 많습니다. 주님의 빛으로 저희를 비추어 주시고 다시 생명의 길로 나아가도록 이끌어 주소서. 주님 없이는 살 수 없는 존재임을 잊지 않게 하시고 주님의 빛을 이웃들에게 전하는 등불로 살아가게 도와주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